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159회입니다. 1989년 11월 3일 76세의 홍순애 대모님께서 성화하셨습니다. 참아버님께서는 11월 4일 대모님의 생애와 신앙을 기리면서 충신봉신의 휘호와 대모라는 호를 내리셨습니다. 충성스러운 마음과 섬기는 몸이라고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대모님의 삶 그리고 그 성화 이후의 사명에 관한 말씀을 훈독하겠습니다. 오로지 가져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붉게 불타오르는 그 한 심정뿐입니다. 그러니까 홍순애 할머니와 마찬가지로 24시간을 하나님의 뜻과 부모님의 뜻을 성사시키기 위한 생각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 할머니에게는 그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 외에는 생각도 안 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입장에서 보게 될 때 우리가 존경해야 될 할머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모라는 이름을 내가 내린 것입니다. 말씀집 208권 346페이지입니다. 대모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여자들이 갈 사랑의 길에 있어서 첩첩태산 준령처럼 막혀있는 모든 담을 책임지고 희생해서 헐어버리지 않으면 어머니에게 뒤집어 씌우기 때문에 모든 짐은 나에게 집어달라고 통곡하고 10년 동안 그 노름을 했어요. 매일같이. 부모님 가정의 모든 걱정을 해원해달라고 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그 한스러운 희생의 길을 통하여 국가 기준을 넘고 세계 기준을 넘어서 온 천주에서 통일교회를 반대할 수 없는 환경이 되어가지고 통일 전환을 향할 수 있는, 해방을 향하여 전진할 수 있는 시대에 온 것입니다. 이 전환 시기에 자기 책임을 다 하고 갔기 때문에 충심으로 모두 모셔야 할 대모님의 자격을 가졌기에 대모님이라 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여기서 이분의 일편단심의 심정을 이어받아 가지고 이와 같이 자기 후손들 앞에, 여러분들의 가정들 앞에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전통을 올바로 세워야 합니다. 이 할머니는 하나님을 모시기 위해서 살았어요. 이제는 반대가 없어요. 하나님을 여러분의 가정에 모시는 데 있어서 그 이상 일편단심 충정의 도리를 다해야 돼요. 오늘 희호의 충심, 그 다음에 뭐라고 했던가요? 봉신. 충성스러운 일편단심의 마음을 가지고 생축의 제물이 되는 그런 길을 다 간 이 할머니와 같이 가게 될 때는 핍박이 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을 수 있는 시작이 될 것이다. 아멘. 말씀집 195권 152페이지입니다.
70여 생애를 거치는 모든 봉사의 생활의 일상을 통해 이 땅 위에 인연 지어진 모든 통일교의 식구들과 더불어 이 할머님이 눈물과 피땀을 흘려 숨은 가운데서 어머님이 갈 수 있는 길을 터 닦기 위해 홀로 노심초사하면서 울타리가 되어 오늘의 승리가 있을 때까지 걸어 나오는데 길잡이가 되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내일이면 이곳을 떠나 지상에서의 육신을 만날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서게 되겠지만 영적 세계에서 영을 통하여서는 하늘이 염려하심을 지상에 남겼을 때는 이 할머님이 중간에서 모든 것을 책임지고 저희 통일가를 대표하여 중간적 매개적 자리에서 하늘 앞에 연결시키는 중차대한 책임을 참 부모님이 임명하오니 아버지께서 받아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니다. 1989년 11월 6일 말씀입니다. 당신이 원하던 자랑스런 하나의 딸로서 길이길이 천상세계와 지상세계에 있어서 뜻의 성취를 위한 한 교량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 딸이 가는 줄 알고 있사옵니다. 그러기에 지상에 있는 참 부모는 이 딸을 당신 앞에 보내면서 하늘을 동원하고 땅의 모든 선한 후손들을 동원하여 당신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사랑의 하나의 표상으로서 어머니의 사랑을 표상이요 딸의 사랑의 표상으로서 찬양하오니 아버지의 품에 품으시옵소서. 아버지, 온 영계가 이 딸이 감으로 말미암아 지상의 설악한 승리의 발판을 연이어 가지고 선한 선조들이 지상의 선한 후손들을 중심 삼고 직접적으로 재림 부활할 수 있는 역사를 당신의 뜻 앞에서 가일층 공고히 확장시켜 주시옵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집 195권 128페이지입니다. 참 어머님께서 성혼하시기 전까지 삶 전체가 대모님께서는 재림주를 만나기 위한 신앙이셨습니다. 참 부모님의 성혼 이후에는 참부모님 가정을 위한 모심과 정성이셨습니다. 축복가정이 그 귀한 가치에 맞게 살지 못하는 모습에 너무나 안타까워하시며 이를 대신 탕감하시려는 기도와 정성도 있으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영과 육신의 한계를 극한까지 몰아붙이는 그 모습은 가장 귀한 당신의 생명을 늘 제물로 하고 계신 것과 같았습니다. 수천 수만 배의 경배, 금식 이후에 또 금식, 음식을 드실 때도 솔잎 등을 생식으로 드시고요. 기도는 끊임이 없었습니다.
너무나 모델적인 삶이셨고 기도와 정성의 깊이가 있으셨기에 참부모님께서는 11월 7일 원전식에서 대모님께 영계와 육계를 심정적으로 연결하는 교량 역할 수행에 책임을 임명하는 기도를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청평 역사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 시작이 얼마나 큰 기적으로 돌아오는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께 제가 아는 대모님과 참어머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참어머님께서 성혼 이후 초기에 청파동 전본북교회에 살고 계실 때 대모님께서는 전본북교회에 계시는 참어머님을 직접 만날 수 없으셨습니다. 외롭게 고생하시는 참어머님을 만나고 싶으신 대모님께서는 전본북교회 청파동 언덕에 올라오셔서 들어가지는 못하시고 문틈 사이로 전본북교회 안을 몰래 몰래 지켜보며 잠깐 마당에 나오실 참어머님을 한참 기다리곤 하셨답니다. 일외 참어머님을 모시는 심정도 가지고 계셨지만 본능에 각인된 친어머니의 심정은 또 어쩔 수 없으셨겠죠. 대모님의 희생과 삶을 다시 생각해보는 훈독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정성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